지금 여섯 개의 숫자가 영부터 오까지가 있어요. 우선 얘를 좀 체크를 할게요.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드는데, 자연수를 만드는데 오만 중복이 가능하대. 오를 한 개 또는 두 개 사용하는 경우인데, 그러면 우선 오를 한 개만 사용해 볼게요. 그치? 그럼 다섯 자리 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를 한 개 사용하니까 오는 무조건 들어가겠지, 그치? 근데 이 영 때문에 앞에 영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오가 첫 번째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치? 그럼 오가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오는 자리가 정해졌기 때문에 나머지 다섯 자리, 다섯 개 숫자를 중복으로 허락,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는 다섯 가지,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치? 일단 이렇게 써놓으면 헷갈리니까 여기다 오를 해놓을게. 오의 자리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경우의 수는 A가 될 거야. 두 번째 한 개만 쓰는데 이제 오가 앞자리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. 오가 앞자리가 아닌 경우는 여기도 오 들어갈 수 있고 오 들어갈 수 있고 오 들어갈 수 있고 오 들어갈 수 있겠으니까 총 우선 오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어, 네 가지가 될 거예요. 그쵸? 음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 오가 들어갔다 쳐보자 이제. 그럼 여기 영 들어갈 수 있다 없다? 없다. 나머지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 수는 네 가지. 여기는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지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오, 사, 삼, 이, 공. 얘 같은 경우는 네 가지, 그 다음에 네 가지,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 이렇게 된다고요. 그러면 오가 두 개인 경우는 어떻게 되냐? 똑같아요. 네. 다섯 개 만드는데 오가 두 개인 건데 오가 여기 끼어 있을 경우가 있을 거야. 그치? 그럼 두 가지 이제 이 중에서 오를 넣으면 되니까 몇 가지가 돼? 네 가지가 될 거예요. 이해돼? 오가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으니까. 그럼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다 오로 잡아버리면 예, 나머지 다섯 개 중에서 어떻게 된다고? 어, 다섯 개 다 들어갈 수 있지? 응. 그래도 그러면 하나 썼으니까 네 개, 세 개에서, 그치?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오라고 잡아야 돼. 그래서 경우의 수는 오를 이 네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. 이해돼? 오가 이제 앞자리를 제외하고 들어간다. 그러면 얼마야? 바로 오, 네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면 되지, 공간을. 그치? 어차피 오는 겹치니까 서로 변경되는 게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사 씨 를 쓰면 되고, 곱하기 이제 만약에 여기가 오, 오 이렇게 선택됐다. 그럼 여기 영 못 들어와요. 그래서 몇 가지? 네 가지. 그 다음에 다음 숫자 네 가지. 그치? 영을 제외한 숫자. 영 못 들어가니까 네 가지고, 이제 영까지 포함하니까 네 가지. 그 다음에 세 가지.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얘가 얼마다? 바로 육이다. 이렇게 되겠지? 계산해주면 이십, 육십, 백이십까지가 돼요. 이거 계산해주니까 육, 이십사, 구십육, 구십육에다가 사, 삼백팔십사 되겠죠.
삼백팔십사.
에 계산해 주니까 이십, 팔십, 이백사십 이렇게 나오나? 이거 계산해 주니까 이십, 이십사, 구십육, 구십육에다 삼 곱하니 이백팔십팔 이렇게 나오겠죠.
이백팔십팔.
둘이 더하니까 삼백육십까지, 둘이 더하니까 이, 칠, 육백칠십이까지 더하니까 이렇게 정답이 나와버린다는 거. 그래서 오가 앞에 있냐, 앞자리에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해. 왜? 이 영 때문에 그런 거야. 영이 없었으면 그걸 생각 안 써도 되는데 앞에 영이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선택해서, 그것을 생각해서 문제를 풀도록.